원래 뭐지? 음.
다시 돌아가라 하면
음, 양파님 반가워요.
싫어요.
양파님 반갑습니다요. 충성. 근데 노랫소리 안 작아요?
비단옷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
노랫소리가 작은 것 같다.
몰라서 걸어온
충정. 오늘도 일 등이네, 양파님. 아, 역시 양파님 최고.
아파도
까치? 어? 까치 울면은 좋은 소식 있는 거 아니에요, 양파님? 어, 양파님한테 좋은 일 있으려고 까치가 울었나 보다. 응? 공주님이 방송을 하시는 거. 항상 고마워요, 양파님. 감사합니다요, 양파님.
다시
음. 까치는 구라예요? 어? 까치는 뭐가 구라예요, 양파님? 근데 까치 울면은 그래도 좋은 소식 온다고 약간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지 않아요? 아닌가? 아님 말고.
이제 다시
음. 아, 그냥 써본 말이에요? 아이, 난 또 양파님이 나 꽁지 장난치는 줄 알았잖아요.
다시
일주일 동안 자, 아우, 꽁주도 잘 지냈습니다. 양파님. 양파님도 잘 지냈어요? 어디 아픈 데 없었죠, 양파님? 아픈 데는 음, 꽁주 컨디션이 괜찮습니다요. 뿌잉.
다시는 못 가.
죽지 못해서 산다는 말이 딱 맞는 말? 맞는 말일 듯? 응? 왜요, 양파님? 죽지 못해 산다는 말? 그거는 좀 나이가 계시는 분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음, 뭐지? 아, 뭐예요, 양파님. 이거는 딱 요, <clears throat> 죽지 못해서 산다는 말이 딱 우리 할머니 생각이 나네. 잠시만요. 공주 등장고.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달콤한 솜사탕.
반갑습니다. 공주예요.
빨간 솜사탕 줄까요? 파란 솜사탕 줄까요? 노란 솜사탕 줄까요? And happy virus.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달콤한 솜사탕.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쿵 하늘 높이 날아라. 풍뎅이 풍뎅이 go! 오늘따라 네가 보고 싶어져. 다리를 때마침 네 전화가 울려와. 카라멜 라떼처럼 달콤한 네 한마디 두근두근 날 볼 생각 있는 맘이 설레 설레요. 나 여기 있어 여기 서 있어 이렇게 너만 보고 기다린다. On my birthday처럼 초콜릿처럼 너를 기다려 waiting for you. 거기 있어 거기 서 있어 이렇게 너만 보고 기다려 너. 하얀 솜사탕처럼 첫 키스처럼 together forever with you. 막내 파랑 빨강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노랑 달콤한 솜사탕.
아름 얼음이다요.
빨간 솜사탕 줄까요?
다들 반갑습니다요.
파란 솜사탕 줄까요? 노란 솜사탕 줄까요?
다들 한 주 잘 보냈습니까요?
풍뎅이 풍뎅이 go! 하루 종일 널 보고 왔는데도 왜일까 네가 자꾸 보고 싶어 이상해. 나 정말 상사병에 걸린 것만 같은데 책임져 내 맘속에 나 안아줄래. 나 여기 있어 여기 서 있어 이렇게 너만 보고 기다려. 나 엄마의 birthday처럼 첫 데이트처럼 너를 기다려 waiting for you. 나 거기 있어 거기 서 있어 이렇게 너만 보고 기다려.
아, 뭐지? 맞지?
너 하얀 솜사탕처럼 첫 키스처럼 together forever with you. 나 여기 One, one, two, two, three, three. 달콤한 솜사탕. Three, three, two, two, one, one.
아, 그러게 양파님 요새 모기가 너무 많아요. 흠.
너의 입술에 흥겹게
다들 반갑습니다요. 아, 요새 모기가 너무 많아요, 양파님. 꽁주, 원래? 꽁주 복숭아뼈인가? 그쪽에 모기 하나 물렸어요. 흠, 모기 정말 싫어. 모기 정말 싫어 싫어. 아, 우리 양파님이 아, 도레미파솔라시도 Let's go 요거 틀어주면 돼요, 양파님? 양파님 무슨 노래 틀어드릴까요? 뭐 좋아하는 노래 뭐 또 없어요? 양파님? <coughs> 아, 뭐야, 솜사탕 가사였어요? 몰랐어요. 죄송합니다요, 양파님. <coughs> 아, <clears throat> 이게 목이 자꾸 잠길까, 꽁주? 아, 꽁주 오늘 열나갖고 죽는 줄 알았어요. 흠. 꽁주 느낌에 감기가 걸릴 것 같은 느낌? 어떡하지? 비와 당신? 비, 아이고, 뭐 또 영어야. 비와 당신. 누구 걸로? 박중훈, 박중훈. 여기 있다. 음.
공부 좀 재밌게 해보자.
광고 정말 싫어, 정말 싫어. 광고 싫어요. 흠, 너무해.
재미나는.
아, 꽁주 여기 편도선이 조금 약하긴 해요, 양파님. 한 중학교 때인가? 그때도 편도 그거 수술해야 된다고 하는데 변성기 온다 그래갖고서 수술 안 했거든요, 양파님. 아, 근데 편도가 조금 꽁지가 좀 약합니다. 흠. 병원 가봐요. 알겠죠, 양파님?
양파님은 어디 아픈 데 없죠? 진짜 요새는 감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진짜 아 감기 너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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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감기도 싫고 흠 모기도 싫고 정말 싫구만요. 오늘은 좀 일찍 켜신 듯? 맞아요, 양파님. 꽁주 아침에 일찍 병원에 가야 돼서 오늘은 조금 일찍 방송하고 일찍 방송한 다음에 그 다음에 콩주 아침에 병원 가야 돼요. 꽁주 또 여기 피 뽑아야 돼요. 아, 또 피 뽑으면 또 여기 멍들겠다. 아, 정말 싫어. 쓸데없이 뭐, 응? 쓸데없이, 아, 몸이 튼튼하면 얼마나 좋은데요, 양파님. 얼마나 좋은데, 꽁주도 튼튼했으면 좋겠어요. 꽁주도 튼튼하게. 진짜 튼튼하면 얼마나 좋은지 알아요, 양파님? 아픈 데도 없으면 얼마나 행복한데요. 아프면은 진짜 힘든 게 병원 가는 게 제일 힘들긴 하지만은 그래도 또 사람 기다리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양파님? 오늘도 사람 진짜 많겠다. 아, 추석 때 꽁주, 음, 그날 좀 바쁠 것 같아서 또 친척분들도 오시고 막 이래서 그냥 추석 때는 조금 쉬고 추석 지나고서 방송 키려고요, 양파님. 안 그래도 꽁주 이따가 얘기하려고 했는데 양파님이 벌써 선수 쳤네. 명절 때는 꽁주, 음, 쉴 거예요. 양파님도 그동안 송편도 잘 챙겨주세요. 알았죠? 아니요, 양파님. 양파님도 추석 잘 지내시고요. 알았죠? 맛있는 음식 많, 알겠습니다. 양파님도 많이 드세요. 알았죠? 음식, 어, 송편, 그리고 또 뭐가 있지? 어, 여런님 반갑습니다. 여런님 충청 반가워요, 여런님. 어, 여런님 오늘은 어, 그러게요. 양파님의 일 대일 데이트 할 뻔 했는데 여런님이 오셨네요. 여런님 반갑습니다. 여런님 듣고 싶은 노래 있으면 말씀하세요. 여런님도 추석 명절 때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알았죠? 잠깐만.
예지원? 예지원. 아이고, 뭐야. 어. 뭐야, 뭐야. 데이, 바이데이? 오호. 우리 양파님 노래 다 들었고. 이걸로 들어야 되나? 오!
I never knew I could fall in love again, 'cause my heart was weak and lonely.
아싸, 광고 안 떴다! 근데 잠시만요. 어, 둥이 언니! 반가워요.
But you promised me that you'd love me and that we'd be one forever.
아! 이니 오빠 충청 반갑습니다요. 잠깐만. 뭐 또 왔어?
Nothing compares to the love that you and I share.
헉!
So just be careful with my heart, and I love you always.
아, 아, 뭐야, 뭐야.
Oh, baby,
아, 어떡해, 어떡해.
I need your love. 조심스레 다가오는 널 처음으로 알게 됐던 날, 기쁜 대신 한숨에 며칠 밤을 새웠었지.
아, 피아노 언니.
이 걸릴지 몰라
정말 감사합니다.
받아들이기 아직 부족한 날 알아주겠니.
아, 피아노 언니 정말 감사합니다.
소중했던 사람이
아, 나 진짜 공주 화이팅 할게요. 피아노 언니 정말 고마워요.
사랑할 수 없다고.
둥이 언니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이니 오빠도 충성이고 둥이 언니도 충성. 반갑습니다요. 배터리가 없네요. 어, 우리 둥이 언니 배터리 없어요? 어떡해. 이 노래 끝나고 피아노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하나 갑시다요. 알았죠?
이대로는 너를 사랑하기
아, 진짜 너무 고마워요, 언니. 할 말이 이렇습니다요.
준비하는 날 기다려주겠니. 다시 너를 잊진 않을까 두려운 생각이 앞서 서툰 너에게 다가설 수
잠깐만, 누가 어떻게 됐지? 어, 어? 이니 오빠하고 우리 둥이 언니 노래도 틀어드릴게요.
그의 생각 때문에
아, 그러게요, 양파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눈물만.
피아노 언니도 잘 지내고 계시죠? 그리고 명절 때도 맛있는 거 음식 많이 드시고 그리고도 화이팅입니다요. 둥이 언니도 <clears throat> 내가 좋아하는 노래 틀어줄게요. 아, 지금 너무 헷갈리다니요? 아, 순간 막 가끔, 갑자기 막 들어갖고, 아, 나 진짜 너무 소중한 후원 고마워요, 피아노 언니. 감사합니다. 짱짱 고마워요. 세 명이 늘었더니 공주님. 죄송해요, 양파님. 아니, 그게 아니라 양파님 인사 딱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문자까지 와갖고 꽁지가 좀 당황했습니다요. 막 인사하려고 딱 하는 순간 어 문자 어 응? 김인 어리버리 소연이? 김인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요. 아, 소연이, 소연, 아, 소연이라고 불러야 되겠다. 양파님처럼. 부족한 제가 무슨 조언을? 엥? 뭐지? 이거 좀 이상한 사람이네. 흠. 우리 잠깐만. 피아노 언니가 그래도 후원했으니깐요. 잠깐만요. 어? 이걸로 해야 되나?
주름케어.
음. 또, 또, 또 광고야. 정말 싫어. 광고 너무 싫다, 안녕. 원래? 와, 광고 두 개입니다요. 뭐죠? 뭐죠? 흠. 신경 no no. 알겠어요. 양파님하고 이니님 알았습니다요. <clears throat> 우리 피아노 언니가 좋아하는 노래 하나 가고, 그리고 잠깐만 이니 오빠 거. 아, 오늘 참 서울에서 불꽃축제 했다는데 그거 혹시 봤어요? 왜 이래? 죄송합니다. 꽁지 긴장 안 했거든요. 꽁지 긴장 안 했거든요.
인제요? 못 가. 응? 인제? 둥이 언니 인제, 인제 있어? 둥이 언니? 오늘 바람 쐬러 갔구만, 인형, 아, 인이 오빠, <laughs> 둥이 언니? 나 또 말, 말 또 더듬었다. 힝. 꽃축제, 아, 꽃축제. 근데 서울에서 여의도인가? 거기서 불꽃축제 한 것 같던데, 오늘? 아닌가?
사랑했던 나의 전부였었던 널 아프게 해서 미안해 미안해. 다시 돌아갈 순 없지만 난 너만 난 너만
이사는, 이사는 사이.
사랑했었다.
맞는데요? 맞는데요? 오늘 꽁쭈가 정신이 없습니다요. 죄송해요, 양파님. <clears throat> 꽁주가 챗을 잘못 읽은 것 같아. 흠, 못 살겠다냐? 야옹공주님은 항상 밝으신. 고마워요, 둥이 언니. 감사합니다요. 어, 여기 챗이랑 또 챗이랑 또 틀리네. 뭐지? 오늘 뭔가 이렇게 버벅거리네.
이럴 수밖에 없으니까 너만
둥이 언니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알았죠, 둥이 언니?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아, 오늘 양, 양파님도 오시고, 우리 인연, 이, 인연이, 인연이 어디 갔어? 막 이래. 인연이 어디 갔어? 아, 설마 인이 오빠가 어디를 가셨겠습니까요? 양파님? 에이, 설마요. 아, 나 근데 너무 생각 없는 일이 생겨갖고 <clears throat> 꽁지가 조금 당황했어요. 이게 동시에 갑자기 막 오니까 조금 그렇네. 어, 뭐지? 어?